안녕하세요. Seun라고합니다. 아, 한국어를 잘하고 싶어서 여기에서 아무거나 얘기할 거예요. 아, 오늘은 계속 머리 경, 아, 미안. 머리 관용구 아, 연습하고 싶어요. 아, 시작할 거예요. 첫 번째는 머리가 복잡하다. 머리가 복잡하다. 예를 들어, 음, 요즘에 걱정되는 일이 많아서 머리가 복잡해요. 걱정되, 걱정되는 일이 많아서 머리가 복잡해요. 다음에는 머리를 스쳤, 음, 스쳤다. 머리를 스쳤다. 재미있는 생각이 머리를 스쳤어요. 재미있는 생각이 머리를 스쳤어요. 아, 다음에는 머리가 멍하다. 이봐요. 예린아, 미안. 머리가 멍하다. 종이도록 멍하는 남자. 어떤 공상을 그려야 할까? 그들의 내 머리에서 살고 있어요. 음, 예를 들어 머리가 <laughs> 머리가 멍하다. 음, 여기 너무 시끄러워서 머리가 멍해요. 시집가는 거 말고 나 미안. 아, 다음에는 아, 머리가 뚱하다. 머리가 뚱하다. 아, 갑자기 일어나 일어 일어서더니 머리가 뚱해요. 미안해요. 아, 마지막으로 머리가 크다. 머리가 크다. 이제 애들이 머리가 커서 말을 안 들어서 미안. 아, 이거 내 연습이에요. 다음에는 더 연습할 거예요. 들어서 감사합니다. 안녕.